안녕하세요, 얼간입니다. 5월 밸런스 패치로 인해서 신규 스킬 추가부터 직각의 분리까지 리메이크 수준으로 개편된 호크아이가 요즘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기존에 궁수 캐릭터를 좋아하셨던 분들도 과거에는 호크아이가 강제로 근접해야 했던 것 때문에 키우기 망설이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완벽하게 원거리 궁수 클래스로 거듭나면서요, 준수한 딜링 능력부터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전투를 벌이는 호크아이, 이번 하이퍼 익스프레스 시즌을 맞아서 새로 키우실 분들을 위한 간단 세팅 가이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특성 각인 세트입니다. 호크아이의 첫 세팅의 출발점은 특성 각인 세트를 묶어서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호크아이는 특성, 즉 악셀을 세팅하실 때요, 각인과 세트 효과가 같이 맞물려서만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따로따로 설명드리기보다는 세 개를 동시에 설명드려야 되는 클래스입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세팅의 첫걸음, 호크아이의 가장 강한 스킬인 스나이프의 치명타 적중률을 80% 근처로 맞추는 데서 시작합니다. 이렇게 맞추는 이유는 파티원의 치명타 적중률 시너지를 받았을 때 스나이프 주력기의 치명타 적중률이 100%와 가깝게 맞추는 데 있습니다. 만약에 스나이프를 제외한 4개의 주력기 tripod의 치명타 트포를 모두 빼고 자체 치적을 60%가 넘게 세팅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되면 세팅이 너무 복잡하게 설명이 많은 관계로 이 부분은 제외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스나이프 스킬의 tripod에 있는 40% 치적을 제외하고 캐릭터 자체 치적을 40% 근처로 맞추시면 됩니다. 이 40%를 맞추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치명 스탯, 팔찌 옵션, 아드레날린 각인, 환각 세트 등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방법으로 치명타 40%를 맞추는지에 대한 가이드를 정확하게 드리기 어려운 이유는요, 이 가이드를 보시는 유저분들마다 팔찌를 낄 수 있는지 없는지, 환각 세트의 레벨은 몇인지 이런 것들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각각 계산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요, 아드레날린 각인 3레벨과 환각 세트 3레벨을 챙겨서 총 43%의 치적을 챙기고요. 스탯과 팔찌는 특화와 신속으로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치명타 스탯을 1000을 챙기시고 아드레날린 각인을 1레벨, 치명타 팔찌를 챙겨서 대략 43.7%의 치명타를 챙기고 구원 세트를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이 너무나도 다양하고 취향에 따라 갈리기 때문에요. 이 영상에서는 로아 세팅에 자신이 없는 모코코 분들을 위한 대표 세팅 예시를 하나만 말씀드릴 거고요. 정말 수많은 세팅 중에 하나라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물 단계에서는요, 환각 세트 2레벨, 각인은 원한, 예리한 둔기, 돌격대장, 타격의 대가, 두 번째 동료를 사용하시고요. 치명타는 500 정도를 챙겨주신 뒤에 신속은 1000에서 1200, 특화는 300에서 500 정도를 챙기는 세팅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고대 단계에서는요, 환각 세트가 3레벨로 업그레이드 되시고요. 아드레날린 1을 추가하실 수 있기 때문에 치명타를 200 정도 내리실 수 있고요. 그 내린 만큼을 특화에 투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특화와 신속에 대한 비율 또한 자유롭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호크아이는 특성, 각인, 세트의 자유도가 상당히 높은 클래스입니다. 자, 그러면 특성과 각인 세트에 따른 장단점을 요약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스킬 트리, tripod, 스킬 룬입니다. 스킬 트리는 상당히 정형화되어 있는데요. 아래와 같이 스킬 트리와 tripod를 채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각 스킬들의 치적 트포 대신 댐증 트포를 쓰는 경우는 이 가이드 영상에선 다루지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주력기 5개의 치적 트포를 포기하시는 경우에는 그 라인에 있는 데미지 증가 tripod를 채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룬 같은 경우에는 snipe와 차징 샷에는 가장 높은 질풍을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주력기들에는 대체적으로 질풍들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압도룬을 박으실 거라면 샤프슈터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출혈, 정화, 속행 같은 util룬들은 아토믹 에로우, 이동배기, 급소배기 등과 같은 여분의 스킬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나가 상당히 부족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단죄 심판을 원하시는 곳에 자유롭게 넣어주셔도 상당히 좋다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 보석은 다음과 같이 세팅해주시면 됩니다. 주력기 5개와 실버호크 스킬의 멸화, 차징샷을 제외한 주력기 4개의 홍염을 넣어주시고요. 남은 한 칸에는 실버호크 스킬의 홍염 보석 혹은 아토믹 에로우의 멸화 보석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딜사이클입니다. 두동호크의 딜사이클은 매우 매우 단순합니다. 조우시의 각성기를 이용해 매를 우선 소환해주신 뒤에 주력기 5개를 상황에 맞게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5개 스킬의 사거리와 시전 속도, 경직 면역의 유무 등을 판단해서 적절히 사용해주시되 만약에 모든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여력이 되신다면 데미지가 가장 높은 snipe를 우선적으로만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스킬을 사용하는 중간중간 Z스킬을 지속적으로 사용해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Z스킬은 다른 스킬을 사용하는 중에도 언제든지 사용이 동시에 가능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써주시면 좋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상 호크아이의 간단 세팅 가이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얼간이었습니다.